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운동을 많이 해서 어, 피곤해서 좀 쉬려고 그랬는데, 아, 나오는 뉴스도 보니까 좀 심각하고, 실제 제가 호갱노노의 거래 상황을 보니까 음, 더욱더 심각함이 느껴지네요. 다 제가 또 어, 그동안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야기했던 거. 자, 아, 노도강, 아, 저기, 예, 마용성, 그죠? 강남 마용성이 이제, 예, 신고가를 냈고, 자, 그게, 에, 에, 외곽, 노도강, 금강구까지, 예, 확산되는 추세다. 음, 뭐 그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오늘 나온, 음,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심각한 게, 에, 갭 투자들이 또, 어, 극성을 부린다. 갭 투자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확한 건 제가 모르겠는데, 에, 그 투자자들이 있거든요. 음, 전문 투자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 투자자들이 이, 이 지방에 있는 투자자들이 더 무서워요. 뭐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지방에 자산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다 정리하면 되거든요. 그죠? 땅도 있고 그러니까 다 정리해서 어, 그런 사람들이 막 올라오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아, 분위기가 그래요. 뭐 서울에 있는 실수요자도 움직이는 건 당연하고. 그러니까 어, 이게 지난번에도 제가 크, 이거 심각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게, 화력이 서울과 지, 지금은 이제 서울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서울에 집중하고 있고, 어, 나중에 수도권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수도권에서 어, 집을 살 그 계획이 있는 분들, 그죠? 육억대 준신축급 아파트들 빨리 사라. 그죠? 어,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빨리 육억대에서 칠억 사이에 준신축급 아파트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 그죠? 어, 빨리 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지금 보니까 육억대 신축급 아파트도 제가 아, 방송을 시작할 때는 그렇게 거래가 많이 안 됐거든요. 근데 최근에 거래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죠? 뭐 그거는 아직은 음, 그렇게 뜨겁게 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 문제는 서울에 에, 에, 예를 들어 이제 이따 보겠지만 금호동, 옥수동 그런 지역은 좋은 지역이잖아요. 그죠? 어, 그런 지역에서 신축급, 준신축급, 마용성 그런 데서 이제 그런 아파트들이 에, 이제 가격이 신고가에 이르렀는데, 이제 구축도 어, 갭으로 들어온다는 거야. 물론 갭은 커요. 갭 투자할 수 있는 에, 그건 아닌데 불안하니까 이제 사놓는 거죠. 그죠? 어, 뭐, 뭐 또 이, 삼억 올라갈 수 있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아, 이거 음, 뒤에서 보겠지만 큰일 났어요. 집값이 급등하니까 어, 이재명 정부는 지금 음, 제대로 진영도 못 갖췄는데, 그죠? 어, 국토부 장관 임명도 못했어요. 임명장도 못 줬어요. 임명장도. 그러니까 지금 뭐 대책이 나올 수도 없어. 내가 보니까 뭐, 어, 차관은 있겠지만 그, 그렇다고 어, 어, 예, 지금 예전에 윤석열 정부에서 어, 저기 지명했던 국토부 장관이 대책을 갖다 놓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책을 못 만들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정부는 빨리 국토부 장관을 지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예, 그리고 경제부 총리도 지명을 해야 되고, 지금 한가하게 뭐랄까요, 어, 사람을 물색할 때가 아닌 것 같아. 미리미리 대통령 되기 전에 좀 정해놨어야 되는 게 아닌가. 예, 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 이게 왜 심각하냐면요. 예, 음, 제가 이제 밤에 상권을 한번 돌아다녀 봤어요. 예, 뭐 세종이나 대전이나 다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서울도 마찬가지겠지만. 가게에 사람이 없어요. 어, 고기를 먹는 사람, 술을 먹는 사람, 모임이 없어요, 사람이. 그, 왜 그러겠어요? 두 가지예요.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어, 두 번째로는, 에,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음, 가처분 소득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밤에 뭐 장사가 되지도 않죠. 빨리 집에 들어가서 돈 벌 공부만 하고 있는 거죠. 요즘 주식시장도 좋, 좋다는데. 그렇죠. 아, 심각하다. 그러니 여기서 더 집값이 오른다는 건요. 여기서 집값이 더 오른다는 건, 뭐 지방은 뭐 안 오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지방, 지금 지방은 안 올라요. 자, 서울이 집값이 여기서 더 오른다는 건요. 서울의 자영업자들은 다 망하는 거야. 망하는 거야. 완전히 내수 불황이 오는 거예요. 아니, 지금 집값도 감당이 안 되는데, 거, 거기나 더군다나 요즘 경기도 안 좋아서 사람 다 잘라, 잘라야 되고, 에이아이 때문에 또 잘라야 되고, 그죠? 안 그래도 지금 국제 환경이 열악한 상황으로 지정학적 위기도 발생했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 여기서 집값이 오른다는 건 이재명 정부의 어떤 그 앞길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음, 무거워질 수 있고. 자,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그 지 세븐 회의에서 돌아오면 빨리 긴급 경제 비상회의 뭐 그런 걸 해야 돼. 지금 뭐 이십오만 원, 뭐 오십만 원, 이십오만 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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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더라? 뭐 그걸 준다는데 그런 거 할 때가 아니야, 여러분들. 그리고 어, 잠깐 이야기하면요. 이건 뭐 정치 얘기는 아니에요. 저는 정치 얘기 안 해요. 관심도 없고요. 음, 그리고 정치는 믿지도 않아요. 뭐 이재명이든 뭐 윤석열이든 다 믿지 않아요. 지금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을 풀면요. 음, 그 돈이 다 결국은 에, 누구한테 가겠어요? 오늘, 오늘도 제가 자영업 하시는 분한테 얘기했어요. 아, 그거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 풀면 조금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맞아요. 그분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러냐면, 장사하시는 분 얘기가 그 돈 쓰는데 가는 집만 간다는 거야.
오십 군데 있으면 한 세 군데 집만 장사 잘 된다는 거야. 다른 집 가서는 안 쓴대요. <laughs> 안 쓴대. 그러면 여기서도 쓰고 저기서도 써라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돈 버는 사람만 벌고요. 그 돈이 이십 조라는 돈이 풀려가서 돈 버는 사람만 벌고 맛집, 그러니까 맛집, 그죠? 그런 집만 벌고 그 돈이 결국 강남 부동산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강남 부동산이 폭등시키면 또 마용성도 폭등 나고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정치인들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그들이 무슨 뭐 배, 국민을 위한 선정 안 펴요. 윤석열 정부는 이제 윤석열 정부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죠? 나라를 개판으로 만들었고 그 양반은, 그죠? 시스템을 다 망가뜨려 놓고, 이재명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기에는 뭐 선정을 한다고 하는데 결국 보세요. 이, 삼 년 있다 보세요. 양극화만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이 구조를 못 바꾸면요, 양극화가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미 부동산에서 양극화가 벌어졌잖아요. 그 회복할 수 없는 수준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죠? 뭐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에서 지금 굉장한 폭발 장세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거 경우에 따라 이 삼천이 뭐 저점이 될 수도 있고요. 진짜 삼천오백, 올해 안에 뭐 삼천오백 이상 갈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주식을 많이 가진 금수저들만 떼돈 버는 거예요. 그리고 일 퍼센트 또는 삼 퍼센트의 사람만 돈을 버는 거예요. 주식시장이라는 건. 그 습성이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주식시장의 양극화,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물론 이재명 정부에서 주식시장을 키워서 배당소득으로 먹고 살겠다고, 어, 예, 살도록 만들겠다는데 그거 대한민국에서 안 돼요. 우리나라 대주주 수준으로 봐서는 되지도 않고, 우리나라의 배당을 투-, 투자하고 바라봐서 어, 저기, 에, 성, 성장까지 계속 해가면서 할 기업들도 별로 없어요. 아니, 그 미국의 대, 그 빅테크 기업은 계속 우상향하고 배당도 주니까 할 만한데 우리나라는 사이클이잖아요. 그죠? 삼성전자 뭐 팔만 원 갔다가 사만 원 가고 팔만 원 갔다가 사만 원 가고 거기서 이 퍼센트 배당 먹고 뭐 기다릴, 못 기다려요, 거기서. 그죠? 뭐, 어, 그거 뭐 그렇게 견딜 수가 없어요. 아이 사이클 기업에 무슨 뭐 배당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나라 아이티 기업 좀 잘 나간다고 해도 배당 주나요? 안 줘요. 안 줘. 안 줘. 안 준다니까. 그거 다 소용없는 소리고 대주주들이 다 헤쳐먹는 게 대한민국 주식시장이다. 자, 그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오늘의 얘기, 오늘의 얘기. 자, 보세요. 아, 이거 심각해요. 여기 제가 일부러 서울부터 안 가고 외곽부터 했어요. 자, 육억대 신축급 아파트, 이거 사란 얘기 아니에요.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예요. 자, 대표적인 아파트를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송도 마리나베, 여기도 이제 뭐 그렇게 위치는 안 좋은데 뭐 많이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죠? 어. 자, 보세요. 어, 어, 오월 달에 거래가 꽤 많이 됐죠. 그죠? 뭐 유월은 아직 뭐 한 건밖에 안 됐는데 오월에 거래가 꽤 많이 됐다. 이 정도면 거래가 많이 된 거예요.
아, 이거 뭐 육억 삼천, 어, 팔억 천짜리도 있네요. 그죠? 이건 뭐 바다가 보이는 데인가 보네. 그죠? 거래가 많이 됐다. 자, 여기는, 음, 아, 당연히 여기가 거래가 많이 되니까 여기가 가격이 좀 싸잖아요. 자, 거래가 많이 됐죠. 어휴, 여기 뭐 터졌네. 오월달에 거래된 거 보세요, 이거. 어휴, 그동안 그 쌓였던 매물이 다 팔렸네. 그죠? 어, 보이죠? 자, 여기도, 어, 꽤 인기가, 이 지역에서는 인기가 있는 아파트인데, 여기도, 어, 여기 뭐 완전히 요즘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거, 어, 언제부터 터졌어요? 오월, 오월 십칠일. 아이고, 이거 뭐야, 여기. 난리가 났네. 그죠? 제가, 제가, 아, 오월 초부터, 뭐 사월 달부터 뭐 방송을 했으니까 뭐, 당연히 제가 가서 빨리 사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빨리 가서 사라. 자, 빨리 가서 샀으면 육억대도 샀죠? 아, 칠억이 넘었어요. 그죠? 자, 요즘 이렇게 방송 나오는데, 뉴스에 뭐 서울 일이 불장이다 뭐 얘기가 나오는데, 아파트를 안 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실수요자가. 참 답답한 현실이죠. 자, 계속 보시죠. 어, 여기 이런 데는 조금 비싸거든요. 여기, 저긴 육억대인데 여긴 칠억대, 팔억대니까 보시죠. 자, 그렇게 거래가 많이 안 돼요. 그죠? 조금 비싸고 위치가 상권이 없잖아요. 그죠? 상권이 없잖아. 자, 여기는 좀 거래가 됐네요. 그죠? 어, 아주 많이는 안 됐는데, 그죠? 어, 조금씩 거래가 되잖아요. 위치가 떨어져도. 그죠? 자, 여러분들 또 보시죠. 송도, 어, 갈 길이 바쁜데. 자, 이런 데는 좀 비싸니까 비싼 건 그렇게 안 돼요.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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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보죠. 자, 여기 여기가, 자, 송도 더 센트럴시티 이십오 평 육억 사천. 아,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되죠. 그죠? 유월 달에면 몇 개가 됐어? 이십오 평. 그죠? 신혼부부들이 엄청 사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삼십이 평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거래가 엄청 되죠. 그죠? 오월 달에 터졌죠. 많이 된 거예요. 야, 이 정도면 많이 된 거예요. 예전에 비해, 비해 보세요. 예전에 비해 보세요. 송도 더 그린샵 칠억대. 자, 칠억 넘으니까 잘 거래가 안 되죠. 그러니까, 에, 이런 지역들은 육억대 가지고 접근을 한다. 육억대 가지고 접근을 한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뭐 송도는 그렇게 보고요. 자, 제가 항상 여기 예를 드는데, 이런데. 자, 이런 데는 아직은 거래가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도 이제 거래가 터지겠죠. 그죠? 거래가 터지겠죠. 자, 보시죠.
자, 백오 신도시의 에스케이뷰. 자, 이, 여기 지역이 좋아요. 여러분들 살기에. 에, 이런 데도 괜찮아요. 이 신도시, 예, 괜찮아요. 뭐 공원 있죠. 시드니 같은 바다 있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뭐 주변에 놀러 갈 데 많죠. 뭐 강남 또 출퇴근하기도 가능하죠. 그죠? 아, 이런데 뭐 육억 되면 어, 소비자들이 몰려올 수 있죠. 자, 거래는 아직 많이 안 됐죠. 그죠? 자, 송도만은 못하니까. 그죠? 어, 자, 거래가 조금씩 되고 있죠. 어, 살아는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 자, 이런 지역까지 이제 번지겠죠. 그죠? 어, 거래는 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여기는 조금 있었죠. 어, 여기는 오월 달에 몇 건이 있었죠. 그죠? 어, 여기 이제 서울대학병원 들어온다 하니까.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어, 계속해서 어, 청라로 가보죠. 청라도 이제 거래가 좀 되겠죠. 그죠? 어. 자, 이런 데 한번 보죠. 여기 중심, 요런 데. 자, 여기. 자, 아직 거래가 안 되죠. 이런 데는. 자, 거래가 안 돼요. 음. 자, 여기 육억대. 그죠? 어, 육억대. 아직 청라는 거래가 안 돼요. 송도가 좀 뜨겁네요. 그죠? 다른 지역에 비해서. 자, 여기는 이제, 자, 거래가 조금씩 살아나죠. 그러니까 송도만큼은 안 살아나죠. 그러니까 송도가, 아, 좀 뭐랄까요. 어, 전, 전세 사는 사람들이 이제 매매로 돌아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 이런 지방에서, 지, 아니, 지방이 아니죠. 수도권에서 이렇게 수요가 도는 것은, 매매가 되는 거는 전세 사는 사람들이 이, 이 매매로 돌아서는 거예요. 그죠? 어, 왜냐면 이게 전세가가 삼억 칠천, 한 칠억 정도 하니까 그냥 융자받아 사는 거죠. 자, 여기도 유치가 좋은가 보네요. 그죠? 어, 상권 있고, 어, 초, 초품하고. 그러니까 이런 데 지금 거래가 살아나잖아요, 벌써. 자, 이런 데 가면 좀 비싸게 사겠죠. 육억 구천오백, 칠억 팔백, 그죠? 요거, 어, 거래가 많이 됐죠. 어, 사월 달에 샀으면, 어, 그죠? 어, 육억 육천. 뭐 아직은 크게 오르진 않았어요. 그죠? 자, 이런 분, 이런 데는 빨리 가서 사셔야 되겠네. 그죠? 어, 빨리 가서 사셔야 돼. 자, 그죠? 여기, 요, 요, 여기가 인기 지역이에요. 호수공원 있고, 상권 있고, 뭐, 나중에 지하철도 들어오나 모르겠는데, 유월 달에 거래가 다 두 건 됐네요. 그죠? 어, 전체적으로 되고 있어요. 그죠? 어, 전체적으로 되고 있다. 자, 여기도 오월 달에, 어휴, 거래가 좀 됐네요. 그죠? 어, 전체적으로 되고 있다. 자, 여러분들 뭐 제가 또 볼까요, 한번? 음. 자, 여기 한번 보죠. 여기 루원시티 쪽에. 여기도 뭐 조금 인기가 있는 지역인데, 자, 이런 데는 그 유치가 뭐 서울에 출퇴근하기 좋잖아요. 자차로 다녀도. 자, 그리고 신축이고, 어, 육억 오천, 그죠? 육억 오천. 자, 거래가 되죠, 당연히. 그죠? 거래가 잘 되잖아요. 그죠? 어, 잘 돼요. 자, 루원 호반 베르디움. 그죠? 어, 한 오억대. 그죠? 어, 거래가 잘 되죠. 뭐, 잘 되는 정도는 아닌데, 유월 달에 벌써 한 세 건 정도 됐잖아요. 그죠? 어, 밑에 청라자이. 여기는 뭐 그렇게 가격대가 비싸니까. 자, 여기는 이십오 평 루원 시티 어울림.
거래가, 어, 많이 되진 않았어요. 조금 떨어지면, 이 수도권에서는 조금 떨어지면 거래가 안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루원시티 에스케이비, 여기가 예전에 인기가 있었던 데가 같은데, 그죠? 칠억 오천. 그 인기 제일 비싸네요, 루원에서. 자, 칠억대. 예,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거래는 잘 되잖아요, 그죠? 많이 된 편이에요, 이 정도는. 그죠? 오월 달에 거래됐고, 유월 달에 두 건 됐고, 어, 그렇게 되고 있고. 자, 루원시티 이 대성 베르빌, 여긴 싸네. 오억 팔천, 그죠? 가격대가 싸잖아요, 그죠? 어, 어, 그러니까 거래가 되고 있고. 자, 아마 뭐 다른 데 안 봐도 뭐 이건 내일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어, 수도권까지 지금 확산됐고, 자, 마지막으로, 어, 한번 이런 지역이 지금 문제가 된다고 신문에 나온 거예요. 여기. 자, 옥수동 금호동은 인기 지역이잖아요. 인기 지역인데 여기서 인기가 있는 아파트가, 에, 옥수동 삼성 아파트, 그 다음에 여기 이편한 세상이거든요. 자, 이편한 세상에 이십오 평 신고가를 보세요. 여기 이십일억이야. 아, 이건 나 아시는 분이 여기 입주권, 아니 저기 뭐야, 재개발돼서 들어갔는데 그때 사억인가 오억인가 그랬는데 지금 이십일억이야. 이십일억. 자, 이십일억에도 거래가 돼요, 여기. 자, 이, 이렇게 가격이 뛰는 거죠. 그죠? 뛰니까 이런 구축 아파트 주변의 아파트 가격, 아파트에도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야. 이십오 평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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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억이니까 여기 구축, 구축이 삼십이 평이 십사억이야. 이게 싸 보이잖아요. 그죠? 몇 년도형이야? 이천이 년이면 뭐 아주 낡은 것도 아니네. 싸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야. 그죠? 어, 실거주나 뭐 갭투자나 거래가 삼, 오월 달에 좀 됐잖아요. 자, 이런, 이런 것도, 어, 어, 뭐 큰 단지는 아닌데, 자, 거래가 되잖아요. 그죠? 어, 거래가 돼서, 어, 갭 투자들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볼까요? 저 단지가 큰 데를 봐요. 자, 이런데, 에, 벽산, 벽산, 에, 금호동 벽산 삼십이 평이 십삼억 칠천오백. 자, 이제 에, 거의 신고가에 왔어요. 이제 구축 신축도 신고, 신고가를 쳤지만, 아, 신축급은 이제 구축도 신고가를 치고 있다는 거야. 자, 보세요. 유월 달에 십삼억, 그 다음에 오월 달, 오, 아이고, 거래가 많이 됐네. 그죠? 자, 이렇게 신, 이렇게, 에, 에, 포모 증후군이 벌써 확산되고 있는 거야. 그죠? 서울의 에, A, A급지 또는 B급지의 아파트를 사야 된다라는 어떤 포모 증후군이 확산되고 있다. 자, 여기 행당동 한진. 아, 여기는 단지가 크죠. 자, 이거는 이미 신고가네.
삼십이 평 십사억. 이게 싸 보이게 느껴지는 거야. 왜? 아니, 음, 이제 분양을 받아도 십오억이니까 여기보다 못한 동네도 십억인데, 그죠? 어, 그게 싸 보이게 느껴지는 거야. 전세 얼마야? 어, 칠억. 그죠? 어, 칠억. 자, 오월 달에, 어휴, 거래 꽤 됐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매물이 없어요. 가봤자. 가봤자 매물이 없다니까? 다, 어, 이것도 신고가네. 그죠? 행당동 행당 대림. 어, 여기 뭐 삼천사십사 대, 사 세대 단지가 크죠? 이렇게 신고가를 치고, 어, 투자자들이 몰려온다는 거야. 또는 실수요자들이. 아, 어떻게, 뭐 어떻게 하겠어요? 빨리 가서 집 사야지. 그죠? 방법이 없어요. 실수요자들은 빨리 가서 집을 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죠? 그렇다고 내년에 집값이 떨어질 가능성이 별로 없어. 아, 물론 이제, 에, 이재명 정부에서 대책이 나오면 조금 가라앉겠죠. 근데 대책이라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죠? 대출을 줄이는 것밖에 없거든요. 대출을 줄이는 거, 그 다음에 다주택자들 뭐 이제 투자를 못 하도록, 아니면 뭐 세금을 늘리는 건데, 뭐 대출을 줄여도 어, 뭐 어떻게 사는 방법이 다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올라오는데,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올라오는데 뭐 대출 안 받고도 사요. 그리고, 그리고 대출을 줄이면 갭 투자로 사버린다니까. 그죠? 아, 아, 거래 많이 됐죠? 뭐 오월 십일 날만 몇 건이 되냐, 이거? 그죠? 어, 많이 됐어요. 그죠? 자, 이 동네만 봐도 충분하겠네. 그죠? 이렇게 행당동, 옥수동, 대림동 이십사 평이 십일억 신고가. 어우, 이거는 거래가, 아, 이거 유월 달에만 몇 건이야. 막, 막 돌았네. 그죠? 막 돌았어. 그죠? 이게 시장 상황이 이런 거예요. 오히려, 어, 신문들이, 신문들이 이, 이 조금 억제를 하는 것 같아. 시장 상황을 막 그 호들갑 떨면서 불장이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오히려, 어, 새로운 정부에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새로운 정부는 굉장한 암초를 만났네요. 그죠? 암초를 만났어. 아, 저번에 집을, 서울에 집을 샀어야 되는데, 그죠? 어, 자, 이거 보세요. 삼십삼 평 신당동 청구. 아, 이거 도대체 이 사람들 돈을, 돈이 어디서 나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아, 저는 아직도 의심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일반적인 아파트가 거래가 많이 된다는 거는, 음, 서울 사람들이 전세 살다가 막 빚을 내서 사면 그렇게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예, 막 지방에서 막 올라오는 것 같아. 느낌상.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통계가 나오겠죠. 지방 사람들 지금 사실, 어, 멘붕이에요. 어, 지방에 막 투자 많이 해놨는데, 근데 지방은 안 올라. 근데 뭐 역전세가 올려. 그러니까 막 다 팔고, 어, 서울로 가는 거야. 그죠? 어, 막 그런 사람 많아요. 그런 계획 가진 사람.
뭐 저도 마찬가지고, <laughs> 그죠? 어, 저도, 저도 뭐 수도권에 하나 있지만, 음, 저도 이제 나중에 뭐, 어, 뭐 있는 거 다 팔고, 어, 서울에도 하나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어, 중장기적으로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가, 제가 이야기하지만, 에, 에, 절대 좌파 정부건 우파 정부건 이 지역 균형 발전 해결 못 하고요. 어, 서울과 경기도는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좌파 정부에서는요, 서울은 모르겠고 경기도는 훨씬 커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 뭐 경기도가 표밭이잖아요. 그 사람들의 표밭이잖아. 거기서 대통령도 나왔고, 응? 경기도에 집중할 수 없어요. 경기도를 키우면 어, 더 정권을 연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경기도는 항상 야당을 찍잖아요. 아니 저기 민주당을 찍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서울과 경기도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방은 속도가, 가속도가 빨라지고 그 위기감을 느낀, 음, 지방 투자자들이 막 몰려가는 게 아닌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다음 달에 통계가 나오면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